볼 수 없을 거예요. 예, 마루쿠탄 천조, 우리 재롱이 천 미터 상공에서 아니면 땅속 천 미터 어, 밑에 밑바닥에서 지하수 암반수에서 활, 활을 쏘는 우리 재롱이는 내일부로 볼 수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어, 진작에 이제 미리 인사들 하시고요. 마루쿠탄. 어, 마루쿠탄 천조 재롱아, 그동안 재롱 피느라 고생했다. 안녕히 가세요. 자, 업데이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바패스 소멸 시간이 있는 대바패스 보상을 수령했을 때 시간이 차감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어떤 시간 타이머가 있는데 어, 그거를 어, 그거에 대해서 없어지지 않는 거를 뭐 완료했다네요. 뭐 어차피 이거는 우리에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어, 이, 이거는 몰랐네. 강철을 누가 가는 사람이 없었어가지고 아마도 어, 강철에 입장할 수 없었던 현상을 수정했다고 의문을 제기한 사람들은 아마 오토 사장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봉인된 폭풍의 루드라, 어, 험난에서 어, 공버프, 어, 번개화신의 버프가 초기화시 해제되도록 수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one try 실패하면 두 번째 try가 어려웠어요. 왜냐면 처음부터 이제 공buff가 생겼는데 이거는 아예 이제 패치를 한 거네. 이거는 이제 두 번째 try, 세 번째 try, 네 번째 try, 다섯 번째 try 때도 어, 이제는 어, 클리어, 어, 어떤 try에 대한 어떤 그 부담감이 사라져주는 어떤 그 아주 아주 좋은 패치 같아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거의 못 깨는 팀은 많이 없을 거야. 결국에는 어, 한두 번 실패하고 두 번째는 꼭 성공을 다 못, 못 하시는 분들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도석의 직업인 낙하 중 일부 스킬이 사용할 수 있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낙하를 하면서 이제 즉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어, 조금 뭐라 그럴까? 음, 추가 데미지를, 추가 스킬을 그 짧은 시간 안에 낙하하는 동안에 냉, 냉소라든지 즉시 스킬을 넣을 수 있는 어떤 그것들을 수정했다고 하네요. 자, 매크로 스킬에 입력한 스킬 일부가 사용되지 않는 현상을 또 수정했습니다. 자, 오십오 레벨 상급 스티그마 퀘스트 완료에 대한 필요한 아이템 개수 변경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흔, 흔히 이제 아시다시피 삼백 개 모으는 거 있죠. 어, 거의 뭐 사실상 진짜 그 옆에 쾌몸 옆에 그 날파리처럼 붙어 다니는 똥파리들 있잖아. 걔네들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 받았을 텐데, 어, 거의 파티로 진행을 해서 많이 진행했는데, 어, 이거에 대한 아이템의 획득 확률을 상향 조정했다고 하네요. 아, 지롱이 형 두 개 너무 고맙고. 그러니까 이제 오십오 렙 상급 스티기, 스티그마 퀘스트를 좀 쉽게 조정한 것 같아. 자, 그리고 야, 어, 자, 자, 우리 용기의 일 회 중 가장 스트레스 받고 가장 competition. 예, 이게 이제, 어, 상대방 지역에 넘어가서 몹 개체수가 어, 많이 없어, 없었던 몹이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같은 종족끼리 우리가 얼마나 많이 싸웠던가. 예, 뭐 소위 말해서 자기 지역에서의 어떤 뭐 대기 순번이 있었지만, 어, 상대방 지역, 뭐 겔크, 인기 넘어가서 히드로, 그리고 스콜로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같은 종족끼리 싸워야 하는 그런 아주 아주, 어, 좀 약간 서글픈, 좀 마음 아픈 같은 종족끼리 야, 뭐 막, 어, 인연이 있는데 여긴 딜빵 아니냐. 아무리 그래도 그래도 우리 알았던 사이인데 여기도 딜빵 해야 되겠냐. 여기도 순번이 있지 않냐. 근데 솔직히 말해서 개인적인 생각은 인기, 인기에서는 순번 없다고 봐요. 무조건 딜빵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그 안에서도 아는 사람들끼리는 건드리지 말자. 어, 뭐 어떤 그런 보이지 않는 룰이 있지만, 어, 그런 것들을 우리 그 같은 종족 안에서의 어떤 그 내분, 내분을 좀 막아주는 패치네요. 예, 예, 예. 음, 음, 음. 근데 이게 얼마나 상향 조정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진짜 적긴 했어요. 예. 적긴 했고 상대방 종족의 어떤 겐세이도 심한데 이제 우리 종족이랑도 싸워야 되니까. 근데 개체수를 상향했다는 건 그 전보다 그래도 조금 나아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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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어, 여기에서 여기 우리 자리인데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좀 약간 좀 마음이 아팠어요. 예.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천족한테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나 좀 의문입니다. 천족한테도 그렇게 얘기 한번 해보세요. 여기 우리 자리인데요. 예. 그래서 두드려 맞죠. 예. 어쨌든, 어, <laughs> 우리 종족 간의 분쟁을 줄여줄 수 있는 패치인 것 같습니다. 자, 감정 표현, 일부 감정 표현을 채팅 명령을 이용하여 사용할 수 없던 현상을, 어, 좀 수정을 했다고 하네요. 자, 유아이 모션 행위예술 카테고리를 추가했고요. 어, 자, 요거는 여러분들 좀 읽어보세요. 좀 약간 쓸데없는 것 같습니다. 볼 게 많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해서 내일 업데이트는 완료가 됐어요. 자, 톡톡 한복이삭 업데이트 한번 봅시다. 이도령이네요. 근데 왜 녹색이냐? 어, 여자 같은 경우는 어, 이 복주머니가 달려있는 거 보니까, 예, 이제, 어, 레기온 오빠들에게 수금을 하러 오는 듯한 이 복주머니가 <laughs> 보이네요. 아, 어. 음. 네, 장난이고요. 설날 씨엘의 기운 구십이 이용권을 만나보세요. 자, 이거를 사는 이유는 일단은, 일단 싸! 세 달 이용하는 것보다 만 구천팔백 원 세 번보다는 싸요. 근데 거기에 부수적으로 오는 상품. 이야, 뭔가 이걸 보면은 어, 자, 일단 씨엘의 구십 일 이용권, 최상급 고대의 왕관 다섯 개, 천금 열 개인데 거기서 플러스 알파로 계정당 삼 회까지 구매 가능해요. 이제 느낌이, 예, 아이온 엔씨 애들이 도끼가 바짝 오른, 그러니까 우리들한테 세뱃돈을 받는 느낌이에요. 이 정도면은. 어, 어, 어. 그러니까, 어, 이 자식들이 이벤트로 풀 생각은 안 하고 시치, 어, 이용, 우리, 우리 유저들에게 세뱃돈을 뜯어가려고 하는 느낌상, 어, 어, 떡값을 오지게 챙, 그러니까 요즘 엔씨가 좀 주춤주춤했지만, 야, 아이온 클래식 돈 안 되는 거 알아. 하지만 이런 걸로 돈 뽑아와. 어, 위에서 지령이 내려왔어요. 내가 봤을 때는. 야, 아이온 클래식 언제까지 뒤통수 안 칠 거야? 야, 우리 엔씨가 통수 전문인데, 어? 야, 아이온 클래식은 여태까지 지금 캐시 아이템, 어? 야, 막, 어? 리니지처럼 하란 말이야. 어? 매출 올려. 아, 클래식은 아직 안 됩니다. 우리 아이온 클래식은 유저들이 여기서 밤, 어, 밸런스가 좀 안, 밸런스를 좀 파괴하는 캐시템이나 현질을 유도하는 캐시템을 내놓는다면 클래식도 망하게 생깁니다. 부장님. 이 새끼야, 너네 떡값 안 받을 거야. 어? 챙겨오란 말이야. 아, 그렇다면 긴급 소집 어떻게 해야 할까? 어, 제 유저들을 화를 안 나게끔 하면서 어떻게 한번 우리한테 떡값을 챙겨볼까 하는 게 계정당 삼 회. 예. 이 계정당 삼 회 구매. 그러면 요거까지는 얘네들이 이, 이해하진 않을까. 대신에 상품을 존나 크게 걸었어요. 최상급 고대의 왕관 다섯 개와 천금 훈장 열 개. 자, 어쨌든 다섯 개 파격적입니다. 진짜로. 자, 두 번째. 어, 자, 제이 장. 자, 범 내려온다. 범과 용해. 자, 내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약 이 주 동안이네. 이 주 동안. 흑호가 파슈만디르 사원을 휩쓰니 공략 시간이 단축되네. 저번부터 읽어봤는데 계속 사극톤으로 하네. 나도 사극톤으로 하게끔 만드네. 자, 저번에 제가 간략하게 힌트를 줬을 때 봤을 때, 자, 위대한 이거 있죠. 문지기죠. 일 분, 일 분 타임 어택인데, 어, 비르아나 만나기 전에 이제 열 명의 이제 양 사이드에 있는 석상을 열 마리였는데 여섯 개로 줄였네요. 어, 뭔 차이지? 예. 솔직히 열 개나 여, 열 마리나 여섯 마리나, 예, 디피 부족할 것 같은데, 예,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위대한 비르아나 기념상, 어, 에이치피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네요. 자, 재앙의 방해 없이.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 같은 경우는 에이치피가 준 게 아니라 스킬이 단축이 되는 건데, 어, 이거는 스킬의 어떤 스킬을 이제 줄여준다는 게 가장 오래 시간을 끄는 게 이제 쫄이 나와서 밖에서 대기하는 시간 때문에 워낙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재앙이란 쫄이란 스킬을 사, 어, 삭제함으로써 좀 빠르게 또 잡는 걸로 가겠네요. 자, 일 렘, 아, 이, 아, 뭐야, 이 렘이네요. 영웅 이 렘 오십 퍼센트. 특히 이제 예속된 라, 아흐바나 같은 경우는 에이치피가 오지게 처 많은 애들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감소했으면 진짜 빨리 잡는다는 얘기야. 음, 음, 음. 얘 같은 경우는 에이치피가 진짜 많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면은 진짜 많이 단축을 했고, 대담한 도라키키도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네요. 그리고 이스바리아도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네요. 그럼 칠십오부터 시작한다는 얘기니까 거의 뭐 바로 회오리 나온다는 얘기네. 어. 아니면 풀게이지에서 칠십오 퍼센트니까 결국에는 어차피 똑같아. 어. 거의 좀만 때리다 보면 회오리가 나온다는 얘기네. <clears throat> 오십 퍼센트 회오리 나오니까. 아, 이거 배 타고 가는 거 컷신이 삭제되는 건가? 어, 야, 그거 좋았다. 후룸라이드, 그러니까 후룸라이드 씬을 없애는 거잖아. 후룸라이드 없앤다는 얘기 아니야? 이거 뭐야, 영웅 일 렘, 일 렘 잡으러 갈 때, 어, 후룸라이드 없애는 거 아니야? 이건 좀 뭐 봐야 되겠네. 이동 컷신이 나는 후룸라이드밖에 없잖아. 자, 에이치피가 소폭 감소한 루드라를 보다 빠르게 공략해보세요. 소폭 감소했다. 대폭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 소폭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음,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때리다 보면은 거룡이 나온다는 느낌으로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그치? 소폭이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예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뭐 오십오, 오십 퍼센트가 금방 오지 않을까 싶어요. 거룡 타이밍이. 자, 루드라 공략을 첫 번째 실패, 어, 대, 재도전할 때, 아까 이제, 어, 처음에 봤던 업데이트 내용 중에 루드라를 두 번째 try, 첫 번째 try 때 실패했을 때 두 번, 세 번째 try 할 때 이제, 어, 버프, 공buff가 사라지게 패치를 해, 했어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어, 두 번째, 첫 번째 실패했을 때, 어, 너네들, 어, 맨날 뛰어가거나 뭐 캐선에서 뭐 누구 살리거나 하지 말고 정복을 할 수 있는, 루드라를 클리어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약간 편하게 편하게 만들어주는 패치 같네. 는 제일 장 범이 나타났다 함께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일 장에서 진행했던 흑호 이벤트 패스, 어, 지금 하고 있죠. 그리고 흑호의 포효, 그리고 쌍다스의 어떤 이벤트 드랍률도 끝나지 않고 계속 같이 진행한다고 하네. 그리고 흑호를 잡고 승리하라는 전장인던 트레, 드레, 찬트랑 그리고 티아크에 나오는 흑호 점수와 버프 계열에 있는 것들을 같이 진행한다고 하는 이유는 더 이상, 어, 이벤트 할 게 없다. 어, 그러니까 써먹었던 거 재탕한다는 얘기네요. 이 딱 두 개인가요, 이거? 진짜 이거야? 이벤트가?